네, 안녕하십니까. 포드링컨 선인자동차 강서전시장의 권현진 과장입니다. 오늘은, 어, 포드 익스플로러 이십이 년식, 어, 역대급 프로모션과 함께, 어, 찾아와서 영상을 준비했는데요. 음, 지금 현재, 어, 이십삼 년 일월 기준으로 이십이 년식, 어, 화이트, 그레이 색상, 블랙 색상 중심으로 재고가 좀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년식 출시 전에 이십이 년식 마지막으로, 어, 육 세대 익스플로러 출시 이후에 최대 지금 할인을 진행 중에 있어요. 여기에 최대 할인 플러스 평생 엔진 오일 교환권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현재 이십이 년식은 이 점 사 리미티드가 육천삼백십만 원, 삼 점 영 플래티넘이, 음, 칠천백육십만 원에 형성이 되어 있는데요. 이십삼 년식으로 변경이 되어, 되면서, 어, 인플레이션과 이제 원자재값 상승, 어, 환율 등으로 인해 가격이 최소 한 칠팔백 이상은 오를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차량 가격이 상승되기 전에, 어, 이십이 년식 할인 받으셔서 차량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음, 이십이 년식과 이십삼 년식은 변경되는 건 없습니다. 연식만 바뀌고요. 차량 옵션이나 외관 모습들은 그대로 유지됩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식과 이십삼 년식의 갭 차이가 할인받고 가격 상승으로 이어지면 천만 원 이상 날 것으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어, 차량가가 오르기 전에 합리적인 선택 하시기를, 어, 추천드리겠습니다. 네, 익스플로러는 지금 저희 전시장에 이렇게 디피 해놓은 것처럼 차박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어, 낚시나 캠핑, 레저 좋아하시는 분들께 참 유용하게 쓸 수 있는 차량입니다. 굉장히 실용성 있는, 어, 육 인승, 칠 인승 차량이고요. 이 점 삼 리미티드 차량이 이 열이 이제 벤치 시트로 되어 있어서 칠 인승 차량으로 제공되고요. 음, 삼 점 영 플래티넘이 이 열이 캡틴 시트로 들어가서 둘둘둘 배열에 삼 열까지 해서 육 인승 차량으로 제공이 됩니다. 육 인승, 칠 인승 모두 다자녀 혜택도 받을 수 있지만, 어, 육 인승과 칠 인승의 다자녀 혜택, 어, 금액 차이는 조금 있습니다. 참고 부탁드리고요. 일 점 삼 리미티드 차량은, 어, 사 기통 싱글 터보 엔진입니다. 삼 점 영 플래티넘은 브이 식스 트윈 터보 엔진이 들어가 있습니다. 링컨 에비에이터와 같은 엔진이 적용이 되었고요. 일 점 삼 리미티드는, 어, 머스탱과 같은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익스플로러에는 웬만한 옵션들은 거의 다 들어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전방 카메라, 후방 카메라, around view, 그리고 auto hold, 어, stop and go, 아이에스지 stop and go 기능, 그리고 반자율주행, lane centering 포함해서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해서 반자율주행 가능하고요. 차선 이탈 방지 시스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에는 사각지대 정보 시스템 적용되어 있습니다. 일 열에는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리고 이 열에는 어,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두 지원되고요. 그리고 핸드폰 무선 충전도 네, 이쪽에서 가능합니다. 네, 어, 익스플로러의 변속기는 로터리 방식의 다이얼 변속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적용되어 있고요. 그리고 일곱 가지 드라이브 모드로, 어, 사륜, 여기 후륜 기반의 사륜 차량입니다. 그래서 일곱 가지 드라이브 모드로 어떤 지형에서도 안전한 주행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선루프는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트는 지금 보시는 블랙 시트와, 어, sandstone이라고 베이지 톤의 시트가 두 가지 시트 중에 고르실 수 있습니다. 에어백은 총 여덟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운전석, 핸들 에어백, 무릎 에어백, 시트 에어백, 그리고 보조석, 대시보드 에어백, 무릎 에어백, 시트 에어백, 그리고 양쪽으로 삼 열까지 보호해주는 사이드 커튼 에어백 양쪽에 두 개에서 총 여덟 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볼보 못지않은 안전사양들이 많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저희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적용되어 있고, 플래티넘 같은 경우 후측방 제동 장치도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충돌 회피 조향도 적용이 되어 있어서, 어, 차량이 사고를, 어, 직감했을 때 운전자 대신해서, 어, 좀 더 빠른 응답성을 보여줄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남은 재고 같은 경우는 피디아이, 현대 피디아이 재고들이 있는데요. 지금 이제 계약을 하시면은 한 열흘 안으로 출고까지 가능하니 저 권현진 과장에게 연락 주시면은, 어, 색상별 재고와, 어, 특별 프로모션 금액 어떻게 진행되는지 자세하게 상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편하게 저 권과장에게 연락 주십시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